예수께서 사두개인들을 압도하셨다는 말을 들은 바리새인들이 힘을 모아 공격에 나섰다. 그 중에 한 종교학자가 대표로 나서서 그분을 무안하게 할 만하다고 여긴 질문을 던졌다. 선생님, 하나님의 율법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중요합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네 열정과 간구와 지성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가는 계명이다. 그리고 그 옆에 나란히 두어야 할 두 번째 계명이 있다. 네 자신을 사랑하는 것 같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은 쐐기못과 같다. 하나님의 율법과 예언서의 모든 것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 우리는 때로 예수님 말씀 가운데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그분의 말씀이 서운해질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도 저 사람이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잘 아시잖아요. 저는 매일 손해만 보면서 살아야 하잖아요. 수없이 생각하고 또 생각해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롤모델을 자신의 삶에 어느 정도 기준으로 삼고 닮아가려 합니다. 롤모델이 살아가는 방식도 닮아가려 하고 언어도 가능한 손짓 하나까지도 놓치지 않고 닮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롤모델로 삼은 사람에게 가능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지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누구보다도 완벽한 롤모델이십니다. 그분은 사두개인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꽤 많은 괴롭힘을 당하고 계셨습니다. 흔히 말하는 짓궂은 질문 세례를 받기도 하셨습니다. 미움도 받으셨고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정치적인 음해도 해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이 모여 율법 가운데 어느 계명이 가장 으뜸이 되는 계명이냐고 묻는 질문에 내 마음, 목숨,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으뜸이 되는 계명이고, 둘째도 그와 같은데 이웃을 자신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분명 이 말씀을 하시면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까지도 사랑하는 존재라고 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롤모델이 되어주셨습니다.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사람까지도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큰 계명임과 동시에 예수님이 몸소 보여주신 사랑의 모습입니다. 찬양사역자 김보규 형제님의 고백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학생 시절에 자신을 그렇게 많이 괴롭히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은 하루도 빼먹지 않고 매일 보규 형제를 괴롭혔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 그만 괴롭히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지내던 그때에도 어김없이 자신을 괴롭히기 위해 달려드는 친구를 향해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너 사랑하래. 사랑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녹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그 힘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신 그 놀라운 은혜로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